아, 안녕하십니까. 아, 노인 일자리 전담기관으로 예, 역할을 하고 있는 노인복지시설 중에 하나죠. 고양 시니어클럽에서 일하고 있는 신우철이라고 합니다. 어, 명칭 때문에 오해하시는 분들이 좀 많이 계세요. 뭐 신협이나 뭐 골프 동아리 아니냐 이렇게 오해하시는 분도 있는데, 우리 사무관님 자리하셨지만 명칭 변경이 매우 시급합니다. 예. 어, 이 노인 일자리 담당자를 비롯해서 이 비정규직 사회복지사들의 처우 개선을 위한 이런 간담회 자리나 이런 노력들은 사실 각 직능협회에서 더 열심히 마련해 주셔야 되는데, 역시나 우리 남인순 의원님과 어, 또 우리 한국사회복지사협회 그리고 다섯 분의 의원님들이 함께 또 이렇게 자리 마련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아까 기조강연에서도 많이 말씀하셨지만 그 오이시디 평균이란 말을 많이 합니다. 오이시디 하면 왠지 선진국 같은 느낌을 가지시지만 오이시디 가입 국가들은 선진국가들이 아닙니다. 대한민국보다 지디피 규모가 높은 나라는 단 일곱 개 국가밖에 없고요. 나머지는 다 오십 위권에서 이백 위권의 그 재정 규모, 어, 국가 총생산 규모를 갖고 있는 게 오이시디 국가거든요. 근데 그럼 중진국 평균에서도 여러 가지 안 좋은 게 우리 대한민국이 일 위를 차지하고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또 이 비정규직에 대한 문제입니다. 토론 시간 제한이 칠 분이라고 들었는데요. 그 제 자료집으로는, 어, 도저히 칠 분 안에 마칠 수가 없어서 따로 이렇게 파워포인트 준비했습니다. 그래서 이걸 봐주시고 자료집은 나중에 시간 나실 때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어, 이 노인 일자리 및 사회활동이 정책의 정식 명칭입니다. 근데 이 기니까 제가 말씀드릴 때는 그냥 노활로 줄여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시다시피 이번 정부 출범 초기에는 이 노인 노활을, 어, 세금 낭비다, 뭐 허드렛 일이다 이런 이제 판단하에, 어, 줄이려고 했다가 다시 원상복구하신 것 아마 다 알고 계실 겁니다. 어, 그런데 심지어 또 오히려 지지난주에 발표한 제삼 차 노인 일자리 종합계획에서는 오히려, 어, 전체 노인 인구의 십 퍼센트 규모까지 이 사업량을 확대, 확대하겠다고 발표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동시에, 어, 노인 일자리 담당자, 비정규직이죠. 노인 일자리 담당자들의 배치 기준을 다소 완화하면서 아마, 어, 향후에는 더욱 대폭 이 노인 일자리 분야의 노활 분야의 비정규직이 증가할 전망입니다. 이건 아마 확정된, 어, 흐름으로 보여지고요. 그런데 뭐 많이 아시겠지만 이 노활이 굉장히 짧은 기간 안에 엄청난 사업량 증가가 있었습니다. 시범사업 당시 삼만 오천 자리로 시작했던 이 사업이 현재 팔십팔만 자리에 이르렀는데요.
이렇게 급속하게 사업량이 확대되면서 생긴 이 분야만의 좀 특이한 현상이 하나 있습니다. 그게 어떤 거냐면 바로, 어, 수행기관의 다양성입니다. 저쪽 도표 보시는 바와 같이, 어, 시니어클럽과 같은, 어, 전담기관을 비롯해서 노인복지관, 종합복지관 같은 사회복지시설 외에도요, 각종 직능클럽이라든가 대한노인회, 그리고 사회적 경제 영역에 해당하는 비사회복지시설들의 이 수행기관이 굉장히 많이 들어오고 있고, 제삼 차 노인일자리 종합계획에서도 그 기조를 유지하겠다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자, 그런데 문제는 이런 비사회복지시설에서 근무하게 되는 노인일자리 담당자들은 사회복지시설에서 근무하는 노인일자리 담당자들하고 완전히 동일한 업무를 수행하고 있고, 또 업무의 양, 내용에 있어서는 그 이상 상회하게 돼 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분들은 만약에 우리가, 어, 사회복지시설 비정규직 사회복지사들의 노동조건 개선운동, 개선 정책을 펼치게 될 경우에 결국 사각지대에 놓이게 된다는 거죠. 왜냐하면 비사회복지시설에서 근무하고 계시기 때문에 이런 심각한 문제가 이제 내포돼 있다라는 점을 좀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노인일자리 담당자들 역시요, 여타 비정규직의, 어, 비정규직 사회복지시설, 어, 노동자들과, 어, 비슷한 혹은 더 열악한 조건에 놓여 있습니다. 어, 기본급은 보시다시피, 예, 최저임금에 맞춰져 있고요. 어, 수당도 거의 지급되지 않습니다. 물론 시간의, 시간의 수당이라든가 이런 것도 공식적으로 명문화되어 있거나 지급되지 않는 건 동일하고요. 어, 또 한 가지 문제는 지금 아까 통계에서 기조강연에서 잠깐 자료 보셨다시피 시니어클럽은 비정규직 비율이 삼 점 일 퍼센트다라는 통계가 있었는데, 사실은 전체 종사자 중에 예, 오십 퍼센트에서 많게는 두 배가 넘는, 정규직의 두 배가 넘는 비정규직이 근무 중에 있습니다. 아래 도표를 보시면 어, 사업량, 그러니까 어르신들이 참여하고 있는 사업량을 의미하는데, 사업량 오백 명 미만인 경우에 정규직이 오 명이면, 어, 이 비정규직이 삼 명 정도. 근데 이 사업량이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정규직은 동일하고 비정규직인 노인일자리 담당자만 늘어납니다. 그래서 최종적으로 삼천 명 이상의 사업량을 추진하는, 어, 시니어클럽의 경우는 정규직이 일곱 명인데 비정규직이 스물일곱 명입니다. 굉장히 기형적인 구조를 가지고 있죠. 예. 그런데요, 여기서 저희가 눈여겨봐야 될 특이성이 하나 있습니다. 시니어클럽을 포함해서 시니어클럽은 클럽은 물론이고, 어, 노인복지관, 종합복지관 등, 어, 각 시설에 근무하는 우리 노인일자리 담당자들은요, 정규직과 거의 동일한, 예, 혹은 동일한 사업량과 업무 내용을 수행을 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앞서 우리, 어, 기조강연 해주신 노무사님 발표하신 것처럼, 어, 경기지방노동위원회 판정과 같은 결과를 우리 각 수행기관들이 바로 맞닥뜨릴 수 있고요. 더 큰 문제는 요 바로 옆에서 중앙부처 공무직 노동자분들도 모임하고 계시더라고요.
어, 얼마 전에 서울중앙지방법원에서 판결이 있었습니다. 어, 법무부 소속 공무직 오백팔십일 명이 어, 부당 처우에 대한 수당 지급 청구 소송을 냈는데 그 소송에서 승소를 했습니다. 자, 이런 것들과 바로 우리 수행기관들이 직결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문제점이 있겠죠. 오늘 노인지원과 사무관님 굉장히 불편한 <laughs> 자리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어, 보시는 자료는 이천이십이 년도에 각 지역별로 배치되어 있는 노인일자리 담당자 현황입니다. 어, 최근에 우리 노인일자리 담당자들의 노동조건, 어, 개선 요구가 거세지면서, 어, 도-, 새로이 도입한 방안이 우리 노인일자리 담당자들을 정규직 또는 무기계약직으로 수행기관에서 전환해줄 경우 평가에 가산점을 주겠다. 그리고 정말 소액의 인센티브인데요. 정말 소액의 인센티브를 주는 방안을 도입을 했습니다. 자, 그런데 문제는 이게 제대로 작동될 리가 없죠. 왜냐하면 지금 말씀하신 기조강연에서도 언급하셨고 저도 말씀드렸다시피 이 노인일자리 담당자들이 무기계약직으로 전환되는 순간 정규직하고 사실 동일한 업무를 수행해왔다라는 이 전력 때문에 각종 수당을 지급받지 못했던 것에 대한, 어, 근로기준법 제육 조와 남녀고용평등법 제팔 조 위법이 바로 적용됩니다. 그럼 결국 수행기관, 그다음 운영법인이 법적 분쟁에 휘말릴 소지가 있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계속 이 방법을 쓴다는 거는 이 노인일자리 담당자들에 대한 처우 개선에 대한 이 책임을 어, 예산적인 건 물론이고 법적인 문제까지 다 수행기관과 운영법인에 전가하는 그런 결과가 됩니다. 이 무기계약직 전환이 수행기관들이 활발히 일어나지 않는 이유는 바로 여기에 있다라는 거를 우리 보건복지부에서 좀 알아주셨으면 좋겠고요. 자, 그래서 제가 마무리를 하려고 합니다. 제한 시간을 아직 안 넘겼죠? 예. 아, 항상 저도 사실 이런 토론에 매번 참여해봤고 또 저도 한국사회복지사협회에 근무했던 그 경력이 있던 사람으로서 굉장히 안타까워요. 나오는 이야기들이 우리 노무사님께서도 말씀하셨지만 진전이 없다. 오늘 발표하신 기조강연의 전반적인 흐름, 그 다음에 토론자님들께서 토론문에 작성하신 모든 흐름에 저도 다 동의합니다. 다 동의하는데 저는 우리 노인일자리 담당자들 입장에서 정말 단기적이고 현실적인 대안도 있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내가 언제까지 일자리 담당자도 일할, 일할지 모르겠는데 삼 년 뒤에 사 년 뒤에 바뀐다 그러면 그게 저하고 사실 무슨 관계가 있겠습니까? 단기적인 제안을 몇 가지 제안 드리면서 제 이야기 마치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어, 최저임금 수준입니다. 이 기본급을 반드시 수도권의 생활임금 수준으로 올리셔야 됩니다. 이러지 않으면 계속, 어, 뭐 입퇴사 반복은 물론이고 양질의 인력이 이 일을 담당할 수가 없습니다. 두 번째는요.
사실 뭐 정규, 어, 두 번째는 연차별 기본급 차등 지급 방안입니다. 꽤 오래전부터 노인복지관에서는 상담 분야 사회복지사들에게 이 방법을 적용했습니다. 그래서 이 년차, 삼 년차 혹은 삼 년차, 오 년차 해서 연차별 차등 기본급 제도가 이미 정착돼 있습니다. 어, 노인일자리 담당자들도 이와 같은 방안을 도입하게 된다면 조금 더 현실적인 대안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그 다음은 어, 정규직 전환이 사실 얼마나 좋습니까? 정규직 전환 굉장히 좋은 일이고 할 수만 있다면, 자리만 있다면 당연히 그렇게 해야 되는 거죠. 어쨌든 차선책으로서 도입한 이 무기계약직 전환을 독려하는 방법으로 평가 가산점, 그 정말 소액의 인센티브를 주는 방법은 지양하셔야 됩니다. 지금 현행 방법 중에 하나가 십삼 개월치 인건비를 추가 지급하고 있죠. 그 금액을 대폭 높여서 지자체별로 지급하고 있는 수당에 사용할 수 있든지 아니면 재수당 항목을 따로 도입을 해서 그 재수당 비용을 따로 지급하시는 방안을 제안드리는 바입니다. 자, 그리고 어, 또 하나는 뭐 여러 가지 조건들이 있겠지만 어, 자료집을 좀 참고해 주시고, 마지막 제안드리고 싶은 거는 비정규직 사회, 어, 비사회복지시설에서 근무하고 있는 노인일자리 담당자들에 대한 처우 개선 방안을 따로 준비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실태조사도 모니터링도 하셔야 됩니다. 뭐 예를 들면 어, 그런 쪽에 근무하고 계신 노인일자리 담당자들의 뭐 급여 반납, 수당 반납 사례들이 사실 있습니다. 조사해 보시면 나올 겁니다. 이런 것들에 대한 모니터링이 지속되지 않으면 처우 개선 방안을 따로 마련할지라도 그것들이 잘 지켜지지 않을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는 거죠. 예, 하고 싶은 이야기는 많지만 시간 제한상 여기까지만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